호산나가 무슨 뜻인지 기억하세요? 들어도 또 잊어먹고 좀 그렇죠. 호산나라는 거는 어, 원래 히브리어 호시아나에서 나온 얘기인데, 호시아나, 어, 나라는 거는 지금이란 뜻입니다. Now 영어로는. 호시아는 원래 호세아, 아, 이게 여호수아, 호세아 다 같은 말이에요. 예수, 이게 다 어원이 같은데, 에, 예수는 원래 에, 구원자란 뜻이죠. 구원하소서, 동사형으로. 그래서 호시아나는 지금 구원하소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호산나, 호시아나가 이제 영어로 호산나라고 이렇게 됐고, 그런데 호시아나, 그럼 호산나, 호산나 노래 부른다. 이거 뭐냐면 지금 구원하소서, 지금 구원하소서, 우리의 구원주가 되신 예수님의 이름이십니다. 호시아나, 호산나. 아, 우리의 구원주, 구원의, 에, 우리가 지금 왕 되신 예수님이란 주제를 가지고 이번 주에 생각하는데, 어제는 그 왕을, 왕으로 오셨지만, 어, 왕을 왕으로 어, 맞이한 사람들이 있고, 왕을 죽이려 한 헤롯 왕과 비교하는 모습을 우리가 봤어요. 그래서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정말 예수님을 어, 환영하는 어, 그러한, 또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소망하는 어, 그런 동방박사와 같은 어, 그러한 성탄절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주에는 우리가 왕이신 예수님, 특별히 오늘은 왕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보여주신 모습이 세상의 왕과는 아주 대조적인 모습을 보여주시는 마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을 같이 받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 맞은편 마을로 가라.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어 끌고 오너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렀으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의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부분은 그 겉옷을 길에 펴며 다른 이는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가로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질러 가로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가로되 이는 누구뇨 하거늘 무리가 가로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틀째 저희들이 말씀을 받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모습을 좀 더 깨달아 알고 그 주님의 보여주신 그런 모범이, 교훈이 저희들의 심령 가운데에 또 깊이 감동으로 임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성령님의 감동으로 깨달음으로 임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육신의 양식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이 임해서 영이 힘을 얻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음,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아, 왜 이렇게 좀 소박하게 말구유에서 태어나시고요. 아주 평범한 가정에서 예수님은 태어나셨죠. 아주 평범한 가정에서. 그리고 어, 사시는 동안도 세상의 왕과는 아주 대조적인 어, 삶을 사시고 이제 이 세상에서의 삶을 다 마치시고 어, 마지막에 예루살렘 성을 어, 이렇게 입성하실 때에 어, 새끼 나귀를 타시고 입성하시는 모습을 어, 보여주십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어, 분명히 자기가 왕이라 그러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은 어, 그 대제사장이 예수님에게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아, 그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께서 어, 그렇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은 아, 거기에 보면 이제 아, 이렇게 십일 절에, 이십칠 장 십일 절에 유대인의 총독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십칠 장 십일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이 옳도다. 이렇게 말해요. 예수님 분명히 본인이 왕이라는 것을 천명하시죠. 어, 근데 진짜 왕의 모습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laughs> 진짜 왕의 모습은 참된 왕, 참된 왕의 모습. 하나님은 우리가 또 다 예수님과 같은 왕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예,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되라고 그러시고, 어, 예수님과 같은 왕, 하늘나라에 가면 우리가 이렇게 왕, 너희는 다 뭐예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는 왕인데 에, 참왕이 돼야 돼요. 참왕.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참왕의 모습을 이 새끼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들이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래요. 자, 참 왕의 모습은, 세상적인 왕의 모습은 세상의 왕이에요. 세상의 왕인데 예수님이 보여주신 왕은 새끼 나귀를 타고 가신다. 새끼 나귀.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 새끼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 모습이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예언되어 있는 말씀을 인용합니다. 이십일 장 오 절의 말씀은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의 말씀인데, 어, 이 새끼 나귀를 타고 가시는 모습, 왜 왕의 그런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셨을까 우리가 생각하게 될 때에 오늘 본문의 말씀 중에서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자, 새끼 나귀를 타시면서 예수님께서 보여주시고자 하셨던 왕의 모습 첫 번째, 겸손입니다. 겸손. 진정한 왕은 겸손해야 된다. 이거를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진정한 왕이시죠. 진정한 왕이신데, 진정한 왕은 영어 성경에는 이거를 젠틀이라고 엔아이브이는 해석했고, 어, 그 다음에 킹 제임스 버전은 meek라는 단어로 표현했어요. meek. 이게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그냥 겸손이라기보다는 좀 온유하고 또 이렇게 겸손한, 예, 그런 모습을 새끼 나귀를 타고 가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기를 원하시죠. 예수님은 진정한 왕이신데 예수님은 늘 마음이 겸손하여. 그러니까 이 왕은 어, 사실은 하나님이 이 왕의 역할의 첫 번째 말씀하시는 것이 왕은, 진짜 왕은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섬기는 자, 겸손한 자, 그죠? 어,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이렇게 이제 에, 직분을 받으면은 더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고 또 실천하고 또 노력을 하고 있죠. 어, 예수님은 어, 정말 우리 왕 중의 왕이신데 진짜 왕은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어, 겸손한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모습을 새끼 나귀를 통해서 첫 번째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 그 모습, 어, 스가랴에서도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시온의 딸에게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어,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그래서 어, 예수님이 보여주신 왕의 모습, 그건 겸손이다. 어, 왕으로 오신 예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왕의 개념을 버리고, 세상 사람들은 이때에 세상적인 왕의 모습을 기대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기대했던 거와 예수님의 모습이 다르자, 사실은 그들은 기대가 굉장히 많은 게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일으켰잖아요. 오병이어도 일으키고 죽은 사람도 살리고 막 이런 기적들이 일어나니까 어, 저 사람이 메시아 같다, 저 사람이 왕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보여준 모습이 너무나 좀 자기네들이 기대했던 모습과는 달라, 달라서 어, 예수님을 어, 이렇게 그 실망감에 분노로 십자가에 달게 되죠. 예. 예, 우리는 진정한 이 왕의 모습과 세상의 왕의 모습 가운데에 우리가 혼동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어, 우리들이 추구하는 것이 예수님의 모습인 것을 지식적으로는 아는데 현실적으로는 어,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구현, 추구하지 못하고, 왜냐하면 세상에서 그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그건 너무 익숙해져 있고, 그래서 아유 좀 이렇게 진짜 신앙인의 모습은 좀 이렇게 멋지고 좀 잘 되고 뭐 이런 모습을 구현하고자 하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그것이 진짜 좀 어떤 크리스천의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혼동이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뭐든지 이렇게 좀 멋지게 짓는 것을 추구하는, 멋진 모습을 구현하는 것을 추구하는 그런 마음인데, 사실은 그거는 세상적인 마음이다. 어, 우리는 어, 진짜 그런 모습은 구현이 돼요. 결과적으로 우리 근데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게 될 때, 근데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만이 우리들에게 이렇게 각인되어지고 어, 그러한 삶을 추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한 삶 가운데는 우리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삶 이후에 부활의 영광에 들어가는 거지, 이 세상에서 자칫 잘못하면 이 세상에서 어떤 그런 부활의 영광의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다 보면은 자칫 잘못하면 세상적으로 세상 사람들도 다 그런 영화를 꿈꾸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 세상적인 그런 조류에 휩쓸려 들어갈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그런 데서 갈등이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교회도 좀 멋지게 막 크게 막 이렇게 짓고 싶은 마음이 우리에게 있단 말이죠. 근데 또 어떤 목사님은 보면 아 이렇게 그냥 교회는 이렇게 장막같이라도 그냥 있으면 되는 거고 우리가 그런 멋진 교회를 구현하지 말자 이런 주의를 가지신 분들, 우리가 여기에서 조금 혼동, 아 우리가 그래도 교회를 멋지게 짓고 좀 그러면은 여러 가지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이제 그런 걸 추구하게 되는. 그게 진짜 근데 예수님이 보여주신 모습은 뭐냐면 사실 이 땅에서 그렇게 교회를 짓질 않으셨거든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저 들에서도 가르치시고 그저 산에서도 가르치시고 다니시면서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지, 어떠한 그런 어, 세상적으로 참 웅장하고 큰 그런 교회를 짓는 것을 어, 주님은 어, 그런 거에 대해서 강조하지 않으셨는데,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적인 것과 이렇게 혼선을 빚어서 신앙생활 잘할 때에 우리가 이렇게 좀 멋진 모습을, 그래서 중세시대의 교회들을 크게 막 이렇게 졌잖아요. 근데 결과적으로는 교회가 타락하는 결과를 낳게 돼요. 음. 안주하게 되고, 거기에 안주하게 되고. 어, 그래서 하여튼 우리가 그런 가운데서 늘 조심해야 되겠다, 경계해야 되겠다. 주님이 보여주신 왕의 모습, 주님이 보여 이 땅에서의 왕의 모습, 나중에는 물론 백마 타고 이 땅에 오시는 모습을 보여주시고, 그런데 그거는 부활 후의 얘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영광의 그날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그저 새끼 나고 타, 새끼 나귀 타시고 입성하신 그런 왕의 모습. 우리는 왕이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이미 왕이에요. 우리는 왕이지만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그런 겸손한 모습을 잃지 말자. 그런 겸손한 모습을 지키는 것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고 유지하자. 이런 것을 먼저 볼 수 있고, 두 번째로 새끼 나귀를 탄 게 겸손한 모습을 보는 또 한 가지는 이 나귀라는 속성이 짐을 나르는 동물이에요. 짐을 나르는 게 여기 보면 멍에 매는 어, 새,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이렇게 하는 멍에 매는, 이게 멍에를 맨다는 건 짐을 나르는 짐승이에요. 짐을 나르는 짐승. 우리는 진짜 왕은 진짜 왕은 군림하는 왕이 아니라 어, 백성들의 짐을 지고 갈 수 있는 사람이 진짜 왕이다. 백성들의 짐을 지고 가는 것 진짜 왕의 모습이다. 그 짐 중에 최고의 짐이 뭐냐면 죄의 짐이죠. 이 죄의 짐, 사망의 짐이죠. 저주의 짐을 지고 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시다. 새끼 나귀를 타고. 우리는 이 진짜 왕은 뭐냐면 백성들을 보호하고 살리는 것이 진짜 왕의 직무잖아요. 근데 우리 인간들의 진짜 문제는 뭐냐면 죄로 인한 사망의 심판이 우리 인간들의 가장 큰 문제란 말이에요. 물론 먹고 사는 것도 문제지만은 이것보다 더 정말 굶어 죽더라도 우리가 받아야 될 것은 구원이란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짐을 지고 가는 새끼 나귀를 타시면서 사실은 자기 자신이 새끼 나귀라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자기 자신이 새끼 나귀예요. 진짜 왕은 하나님이에요. 예수님이 짊어지고 같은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에요. 아버지 하나님이신 사명을 예수님은 짊어지고 가십니다. 그 사명이 뭐냐면 모든 인류의 죄의 짐을 짊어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어린 양으로 표현하시는데, 이 새끼 나귀를 타셨지만 사실은 새끼 나귀가 예수님임을 상징하고 있어요. 새끼 나귀. 세상의 짐을 지고 가는, 죄의 짐을 지고 가는 이 진짜 왕의 모습은 이 두 가지를 갖춘 왕이 진짜 왕이다. 이런 거를 예수님은 보여주고 계시다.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셨습니다. 왕은 섬기는 자다. 또 왕은 백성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자다. 백성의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죄의 짐을 해결해 주는 것이다. 자, 우리는 예수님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따라가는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진짜 왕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왕으로서 우리는 섬기는 자로 살아가자. 또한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준 사람들의 짐, 그 짐이 첫 번째는 죄의 짐이겠고, 그 다음에는 생활 속의 짐일 수도 있다. 그들의 가난함, 그들의 고민, 그들의 문제들을, 질병들을 우리가 짊어지고 갈 수 있는. 그 전에 항상 그분 생각이 나는데, 한 권사님, 우리가 이제 멕시코 선교를 갔는데 어, 신유의 은사가 있는 권사님이 한 분 계셨어요. 근데 신유의 은사가 있는 분들이 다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병을 고쳐주시는데 무릎이 아픈 사람이 와서 기도를 하면 자기 무릎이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을 고쳐주려면 그 고통이 자기에게 그렇게 온대요. 그 고통을 하나님이 느끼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람의 고통을 내가 대신 짊어지고자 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이 없으면 그 기도를 못하는 거야. 힘들어요. 너무 힘들대. 이 기도해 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고통이 나에게, 저 사람이 심장병이 들어있으면 나에게 내 심장이 그렇게 아파진대요. 기도를 이렇게 하면. 그래서 당신 심장이 안 좋으시죠? 그럼 분명하대. 그러면 그 고통을 자기가 느끼면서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니까 아, 그냥 줄 서죠. 근데 멕시코에 갔더니 병원이 없고 그러니까 거기서 아, 근데 그 기도를 해주면서 사실은 자기가 너무 힘들다고, 이렇게 아프다고. 어. 그렇지만 그러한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참 신유의 은사가 그, 그분의 그 얘기를 지금도 마음이 적은데, 이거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의 죽음의 죄를 감당해 주시기 위해서는 어떻게 죽으셔야 됐다는 거예요. 우리들의 질병을 고쳐주기 위해서 그 질병을 대신 짊어지는 그 고통을 감당하는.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떤 사람을 도와주려고 그러면은 그 사람의 아픔을 내가 감당하는 이러한 사랑이 없이는 어, 힘든 것 같아요. 예, 이게 근데 참 힘든 것 같아요. 남의 아픔을 내가 고민을 들어주다 이 카운슬러들이요 굉장히 힘든 이유가 얘기를 듣다 보면 아, 내가 같이 우울해지는 거야. <laughs> 예, 카운슬러들이 그런 아주 힘들어요. 그런 거예요. 남의 얘기를 이렇게 듣는 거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육신의 질병, 그 육신의 은사 그뿐만 아니라 마음도 이렇게 어려운 얘기 듣다 보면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같이. 근데 그런 마음이 아프면서 내가 그 짐을 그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고, 남의 얘기를 듣는데 내가 하나도 안 아파? 그럼 별로 그, 그 사람에게 도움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어, 기쁜 얘기 들으면 같이 기뻐하고 아픈 얘기 들으면 같이 아파하고, 이게 카운슬러의 그 일이거든요. 그걸 나누는 거죠. 그 아픔을 나누는 거죠.
우리 주님은 바로 우리의 짐을 짊어지신 새끼 나귀의 모습으로 진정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셨다. 우리도 오늘 주님의 왕 되신 모습을 우리들이 바라보면서 첫 번째는 주님과 같이 겸손한 섬기는 자의 삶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섬길 때에 구체적으로 섬기는 내용이 뭐냐? 그들의 아픔을, 그들의 짐을, 그들의 저주를, 그들의 문제를 내가 짊어지고 가줄 수 있는 자가 왕이다. 백성의 고통을 해결해 주고자 하고 줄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왕이다. 우린 이 생각을 하면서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고 우리 인생이 이렇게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며 우리도 주님의 부활의 영광 속에 참여할 수 있는 주님의 제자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참된 왕의 모습을 주님께서는 새끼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그 모습으로 저희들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이 모습이 참된 왕의 모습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저희도 주님을 닮기를 원하는 제자들로서 또 주님이 들어가 계시는 부활의 영광 속에 들어가기를 소망하는 성도들로서 저희들이 세상의 모습에 혼돈되어지는 삶이 아니라 세상의 그런 어떤 세상적인 영광과 그런 어떤 그런 모습에 그런 모습에 우리가 영향받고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모습을 추구하는 저희들의 모습은 온전히 버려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이 보여주신 새끼 나귀를 타신 겸손한 모습, 그리고 그 새끼 나귀 자체이신 짐을 짊어지고 어렵지만 힘들지만 그 짐을 짊어지고 가시는, 죽기까지 그래서 인간들의 죽음의 저주를 감당하신 우리 주님이 진정 왕이십니다. 그런 일을 감당하신 주님이 진정 영원한 우리의 왕이십니다. 그리고 저희들 보고 그렇게 사신 주님의 모습을 본받는 삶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이 아침에 저희들의 심비에 깊이 새겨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이 우리 베노이 부교님의 폐암의 회복과 폐암으로부터의 치유와 우리 이준재 부교님의 위암으로부터의 치유와 우리 남영자 성도님의 신장 모든 염으로부터의 치유, 그리고 에리카 성도의 어머님의 치유, 그들의 병들이 그들의 병들을 저희들이 대신 대신 짊어지고자 하는 그런 사랑의 그런 사랑의 자세가 마음이 저희들에게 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우리 형제 자매들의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경제적인 어려움, 정신적인 어려움, 자녀들의 어려움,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 부모님의 어려움들, 저희들이 저희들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의 어려움을 주님이 짊어지셨던 것처럼 저희들도 짊어질 수 있는 주님 닮은 왕의 삶이, 왕의 모습의 삶이 맡겨주신 백성들을 위하여 생명까지 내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저희들에게 구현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에 저희들의 육신에, 저희들의 세상적인 마음으로는 가능치 않음을 고백하오니 오직 성령께서 저희들에게 충만히 임하주셔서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의 그 사랑과 그 정성, 그 자세만이 저희들의 심령을 채우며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